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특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 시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험은 꼭 나쁜 것이 아니라 중립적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잘 감당하면 큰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잘 감당 못하면 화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있는 시험이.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예수님 주기도문 가르치는데, 시험은 있지만 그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시험은 있지만은 들지는 빠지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험에 대해서 특별히 시험이 오는 네 가지 경유, 경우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시험은 누구에게나 다 있는데 이 시험에서 화가 되지 않고 이 시험을 복으로 바꿀 수 있는가, 그 하나님의 뜻을 꼭 이 설교 시간에 발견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시험을 우리가 복으로 만들려면 첫째, 시험은 자기로부터 온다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아니, 어떤 권사님 말처럼 시험거리가 자식이 아니라 나로부터 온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보십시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이 시험이 가장 기본적이고 많은 것은 자기에게서 오는데 그 중에서도 자기 욕심이라는 것에서 시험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욕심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욕심에 끌려가면, 끌리고 욕심에 빠지면, 욕심을 절제하지 못하면 뭐가 되냐 그러면 시험이 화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에 끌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욕심은 우리를 막 어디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어디로? 여러분, 사탄 마귀는 하와를 데리고 선악과 나무 밑으로 가서 막 선악과를 바라보게 하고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하는 것을 보고 따먹어라 따먹어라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 욕심에 끌려서 따라가게 되자 결국은 따먹게 되고 시험에 들게 되고 사망, 죽음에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이 욕심은 있는데 이 욕심거리가 언제나 시험거리라는 것을 알고 이 욕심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절제할 줄 알고 내가 욕심을 컨트롤할 줄 알아야 됩니다. 칸트는, 임마누엘 칸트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세 가지 싸움을 싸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 가지 싸움이 뭘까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첫째는 환경과 싸움입니다. 막 환경이, 환경과 싸워가지고 우리가. 두 번째는 이웃과 상대, 경쟁 상대가 있죠. 세 번째는 나 자신과 싸움입니다. 그런데 칸트는 말하기를 이 세 가지 싸움, 환경과 이웃, 경쟁 상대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 했어요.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져버리면 환경을 이겨도 이웃과 경쟁에서 이겨도 다 쓸데없이 무너져 버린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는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하는구나. 내 속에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는 다른 한 법이 있어 내 마음이 법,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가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탄식합니다. 자기의 자아, 죄된 성, 성품, 자기의 욕심이 늘 자기를 괴롭혀서 자기를 막 손을 끌고 가고 지체를 발을 끌고 가고 눈을 끌고 가고 여러분 끌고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막 싸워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하노라. 끝없이 자기 욕심과 자기를 다스리라고 얼마나 노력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겠죠? 날마다 죽노라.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노라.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위대한 은사를 받았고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었고 원수를 이기고 세상을 여러분 복음화시킬 수 있었던 훌륭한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실패한 사람, 여러분 또 처진 사람들은 자기의 싸움이 진다는 것을 여러분 늘 자기를 조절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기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남도 다스립니다. 자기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환경도 지배한다는 걸 알고 여러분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자기를 조절할 수 있는, 자기 욕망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기에게 오는 시험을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주시는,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시험, 예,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려고, 오병이어 사건에 빌립을 시험하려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어라. 빌립을 뭐라고요? 빌립을 시험하려고. 예수님이 시험하려고 그랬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내 독자 이삭을 바쳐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뭘까요? 우리를 어디로 나쁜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할까요? 아닙니다. 네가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더 큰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하나님이 학생들이 학교에서 테스트해서 삼 학년이 사 학년으로 올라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올라갔더니 테스트해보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자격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창세기 이십이 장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백 세의 아들을 얻었어요. 아들을 안고 맨날 그 아들이 둥가둥가둥가 좋아서 어쩔 수 없고 막 정신이 없어요. 예배 본, 예배 본 것보다 아들이 더 바빠요. 인간적으로 그럴 수 있는 거 이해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그 독자 이삭을 나한테 양처럼 제물로 바쳐라 그래요. 여러분, 엄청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시험이 닥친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이 처음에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러 갈 때에도 엄청난 시험에서 자기 부모 형제를 떠나고 고향을 떠나서 예수 믿으려고 모든 것을 끊어버린 것도, 이웃을 끊어버린 것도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그런데 아들을 바치라는 것은 더 큰 시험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이 아들을, 독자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에 어땠어요? 합격했어요? 합격하지 못했어요? 합격했어요. 합격하니까 독자만 생겼어요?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자식이 많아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합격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해요. 주일을 지켜라, 십일조를 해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 시험을 어려워요. 이 시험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순종을 못해요. 그러죠? 이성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사실 뭐가 있는 줄 아십니까? 이성이 너무나도 똑똑하고 잘난 사람은 하나님 믿음에 들어가기 어렵고 순종하기 어려워요.
이성이. 여러분, 이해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 믿음에, 믿음으로 이루지 못한 거죠. 그런 사람은 평생 하나님의 테스트에, 더 축복을 크게 주시는 테스트에 합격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요. 살아요. 하나 예를 들면 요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 빌립을 시험하셨다고 그랬죠. 근데 빌립은 없습니다. 이 많은 사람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도 부족합니다. 안 됩니다. 순종을 못했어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어, 이 주라는 말에 안드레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를 가져와서 주님 앞에 딱 내놓고 주님 허락해 주십시오. 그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오천 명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